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이번에 시월쯤에 새로 나온 저희 라플랑이라는 신제품입니다. 이 라플랑이라는 제품은 저희가 퓨어케어 제품이 좀 고객님한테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요즘 트렌드에 맞는 스윙 소파의 기능을 더 높인 그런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라플랑의 디자인을 보시면 이제 수동이긴 하지만 이렇게 이동하는 걸 좀 고객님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밀, 뒤로 밀 때는 살짝 들어서 뒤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 때는 그냥 앞, 이걸 잡아 당겨주시면 이렇게 쉽게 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사용하기 편하게 마-, 하기 위해서 이 등받이 쿠션의 디자인을 좀 많이 고려를 했는데요. 목부터 등, 또 허리까지 이렇게 편하게끔 만든 그런 곡선 디자인입니다. 제가 한번 실제 앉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목까지, 목 뒤까지 편하게 붙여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제 팔걸이가 스윙이 되는 제품으로, 예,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공간을 더 넓게 쓰기 위해서 이제 스윙이 되고, 또 이제 팔걸이의 흔들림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윙 하드웨어를 두개 뜬 제품입니다. 아주 견고합니다. 아주 이렇게 아무리 흔들어도 이렇게 스윙만 될 뿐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스윙 소파의 넓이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아. 자, 지금 이렇게 성인인 제가 누워도 굉장히 넓은 방석의 폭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 대가족이어도 사용하기 되게 편한 그런 소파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이렇게 밝은색 패브릭 소파가 쉽게 오염될 거고 그럴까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한번 시연을 좀 해보, 보여드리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커피를 많이 드시는데 커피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생활 발수가 되면서 이렇게 흡수되지 않고 이제 흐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좀 남아있는 부분은 물티슈나 일반 뭐 걸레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깨끗하게 닦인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또 포인트인데, 요즘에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반려동물을 위해서 소파 높이에 딱 맞춘 네, 세트의 패스탭을 별도로 또 이렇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별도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서광퍼니처.